이 경제대국인 중국이 30년 만에 최악의 경기 침체로 파산하는 기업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중국 정부 소유의 대규모 종합상사인 텐진물산그룹의 디폴트로 투자자들의 손실이 눈덩이처럼 커졌습니다. 13일 블룸버그 통신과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한때 글로벌 500대 기업에 포함됐던 텐진물산은 총 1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달러화 채권 투자 중 5달러당 37에서 67센트만 받는데 동의했다는 내용의 채무 조정안을 발표했다. 채권자의 22.6%는 지금 채권을 대폭 할인한 새 채권으로 교환하기로 했다. 나머지 채권자들의 달러화 채권은 다른 위안화 채권과 함께 처리 방향이 정해진다. 이는 중국에서 20년 만에 발생한 가장 큰 규모의 달러화 채권 디폴트로 부채에 과다하게 의존해온 중국 경제에 대한 심판이라는 평가마저 나온다. 투자자들이 손실을 고스란히 떠안는 국유기업 사상 전대미문의 이번 채권 조정은 또 과잉부채에 시달리는 다른 국유기업들의 처리 기준이 될 것으로 보여 투자자들 사이에는 중국 국유기업도 더는 안전하지 않다는 불안감이 확산하고 있다. 텐진물산은 이미 지난달부터 투자자들 사이에서 디폴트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소문이 돌았다. 텐진물산의 디폴트는 30년 만에 찾아온 최악의 경기 둔화로 어려움에 빠진 국유기업들의 자금을 지원하는 중국 정부의 능력이 한계에 도달했음을 시사하는 것으로 풀이된다. 루크로 애널리스트의 찰스 맥그리거는 이번 채무 조정이 시장에 더 많은 교훈을 주고 투자자들이 눈앞의 위험을 적절하게 평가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텐진물산은 텐진정부 소유로 2017년 기준 매출액은 666억 달러, 이익은 1억 2200만 달러, 자산가치는 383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1만 7천 명 이상의 직원을 거느린 초대기업이다. 이어 파이낸셜 타임스는 중국 내 채권시장과 해외 채권시장 간의 긴밀한 연계로 인해 채무 불이행으로 전염이 확산되고 있다. 중국의 산업 부분은 경기 둔화로 인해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의 부채를 재융자하기가 더 어려워짐에 따라서 연쇄 기업 부채 폭탄이 터질 것이라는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다. S&P 글로벌에 따르면 중국 기업들은 2020년에는 채권 보유자에게 6,690억 달러, 2021년에는 6,700억 달러를 지불해야 한다. 하지만 중국의 기업 대출자들은 올해 약 200억 달러의 대출을 불이행했다. 중국 기업들은 향후 2년간 빚을 지고 있는 부채가 1조 달러를 넘기에 이를 막지 못하면 연쇄 부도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미국의 관세 압박은 결국 먹혀들었습니다. 13일 미중 양국이 1단계 무역 합의에 성공했으며 앞으로 공식 발표와 서명만 남았다고 외신들은 보도했습니다. 외신 보도를 종합해보면 미국은 추가 관세를 철회하고 기존 관세를 완화하는 대신 중국은 500억 달러어치의 미국산 농산물을 내년 수입하기로 했다. 무역 전쟁 전 최대였던 290억 달러의 2배 가까운 규모다. 중국 입장에서는 굴욕적일 수 있는데 결국 이마저도 수용했다. 미중 양국이 극적인 휴전에 이른 데는 대선을 앞두고 유리한 지형을 만들어야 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적 필요성도 있지만 사실 이보다 더 급한 건 중국이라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다. 지금 중국에선 경제 성장률 6%를 두고 논쟁이 한창이다. 6%를 고집하는 건 600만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과 맞물려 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중국은 앞으로 서서히 가라앉다가 한 번에 침몰할 겁니다. 다시 중국 현지에 투자해달라고 달콤한 말로 유혹해도 절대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확실한 건 중국이고 일본이고 아주 한국을 우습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작은 나라가 5,000년 동안 버텨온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사업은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내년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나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조금씩 정상 컨디션을 찾아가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당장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는 17일 기준 52주 신고가를 갈아치우며 다양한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반도체 코리아를 마음껏 자랑스러워할 필요가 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중이죠. 반면 한국 반도체 사업의 소재 부품 분야를 노렸던 일본은 울상인데요. 한국 반도체 아킬레스건을 정조준하여 타격하려 했던 일본의 수출 규제는 오히려 일본 소재 기업들의 타격만 불러왔습니다. 또한 반도체 굴기를 통해 이번에야말로 한국 반도체를 누르겠다고 호언했던 중국 반도체 업계는 심각한 재정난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의 반도체 친무역 적자는 2280억 달러로 10년 전 대비 2배로 늘어났죠. 그렇다면 중국은 왜 이렇게까지 재정난에 빠졌을까요? 사실 중국은 세계 최대 수준의 반도체 수입국이면서도 자급률은 상당히 낮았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가능성을 시도했습니다. 1990년대부터 반도체 발전계획 정책을 세워 박차에 가하기 시작했죠. 이어 2014년 대규모 기금을 통해 4% 내외에서 움직이는 자국의 반도체 메모리 자급률을 2020년 40%, 2025년 70%로 올리겠다는 목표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점차 정부 주도의 막강한 투자에 따른 역량 몰아주기의 한계가 선명하게 부각되고 있는데요. 중국의 반도체 산업 육성 프로젝트가 엄청난 투자금을 감당하지 못하고 휘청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선진국 업체들과의 기술 격차도 좀처럼 좁히지 못하며 무리한 투자에 따른 부작용만 속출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중국 전역에서 50개 이상의 대규모 반도체 투자 프로젝트가 마치 열풍처럼 추진되고 있으며 이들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총 투자비는 무려 2,430억 달러, 한화 약 286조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중국 중부 지역의 대표적 반도체 산업단지인 우한이 재정난으로 인해 법원으로부터 토지 사용을 금지당하는 등 중국 반도체 굴기의 재정 균열이 확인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동부 지역의 한 반도체 산업단지는 이미 45억 위안을 투자했으나 투자처인 지방정부의 자금난으로 사업 중단 상태입니다. 심지어 중국 정부가 지분 74%를 소유하고 있는 양츠 메모리의 경우 그나마 중국 반도체 기업 중 전망이 밝다고 평가되지만 선진국 플래시 메모리 업체 대비로는 반세대 이상 기술력이 뒤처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유명한 예는 너무 적고 기술 격차도 크다며 중국의 반도체 기술이 대만과 비교해서도 3에서 5년 뒤처져 있다고 지적하면서 특히 반도체 산업의 경우 대규모 투자가 불가피해 향후 전망은 더 어둡다고 우려를 쏟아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중국 내 반도체 프로젝트가 구체적인 사업 계획조차 없이 시진핑 국가 주석에 대한 충성심만으로만 촉발되고 있다는 비판도 제기되는데요. 중국 남부의 해안 도시 샤먼과 가장 가난한 도시로 꼽히는 구이저우의 경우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었다가 재원 낭비, 임금 인상 등의 부작용만 나왔다는 것입니다. 즉 중국 관료들이 지도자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경쟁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며 공적 자금의 부적절한 사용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중국이 한국 반도체 따라잡으려고 큰 돈을 투자했다가 모두 잃게 될지도 모르는 위기에 빠졌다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으로 올해 한국의 반도체 산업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준 것은 사실입니다. 올해 수주 예상액이 작년보다 20% 이상 감소하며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거의 10년 만에 큰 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수출 상위 10개국 중 9개국이 모두 수출 감소를 겪었는데요. 때마침 우리 무역시장도 같이 위축되는 악재까지 겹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오래전부터 한국을 따라잡겠다던 중국의 반도체가 비틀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중국 전역에서 50개 이상의 대규모 반도체 투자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고 마치 뜨거운 화산처럼 추진되고 있다 라고 보도를 했는데요. 투자비는 무려 2430억 달러, 한화로 약 286조 원 정도라고 하는데 상상이 안 가는 어마무시한 자금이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우한이라는 중국 중부지역 대표적인 반도체 산업단지가 경영난과 재정난으로 법원으로부터 토지 사용 금지 처분까지 받았고요. 그 외에도 중국 동부 해안에 있는 반도체 산업단지가 투자 자금을 대주고 있는 지자체의 파산 위기로 반도체 사업까지 같이 중단된 사태도 일어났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중국의 반도체 산업은 주요 투자 주체인 중국 지자체들이 재정난이 한계에 다다래 아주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그러면서도 실적까지도 좋지 않아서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가 좀처럼 좁혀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즉 지금까지 딱히 해놓은 건 없는데 그동안의 무리한 투자에 따른 뒷감당을 할 사람이 없고 부작용이 속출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 한국의 삼성을 따라잡기는커녕 대만을 추격하기도 버거운 편이고 사실상 따라잡긴커녕 격차가 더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엄밀히 말해서 중국 반도체가 별 문제없이 성장을 한다고 한들 우리 삼성전자는 놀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삼성이 뛰는 속도보다 더 빨리 뛰어야 나중에 가서 따라잡을 수가 있는 건데, 이건 아주 마라톤으로 만약 비유를 하면 삼성 선수는 선두권을 달리고 있는데 중국 선수는 스퍼트를 올리려다가 다리에 쥐가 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 저쪽 내부에서도 애초에 시작할 때 투지를 불태웠던 때랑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져서 더 이상 반도체 선진 회사들을 따라가기는 힘들지 않겠냐라는 동향도 슬슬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된 원인으로 나오고 있는 얘기들이 있는데, 먼저 정부 입김이 매우 세다는 것인데요. 중국에는 대주주나 거대 투자자들이 민간 기업보다는 지방자치단체나 공기업 등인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공무원들이고 각 지자체에서는 대박을 한번 쳐서 여기 이분의 환심을 한번 사보려고, 그러니까 눈에 한번 들고 싶어서 무리한 투자를 감행한 것이 원인이 아니냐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즉 반도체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은 거의 해외 인력에 의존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즉 한국 인력이죠. 그런데 자국민 중에서는 전문 지식보다는 뭔가 지도자에 대한 충성심이 우선시 되는 것 같다. 이 중요한 반도체 사업을 정작 사업가의 안목으로 보는 사람은 매우 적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YMTC라고 하는 정식 이름 양츠메모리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반도체 관련 회사가 있는데요. 여기는 정부가 74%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을 정도인데 사실 이 정도면 회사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하죠. 그러다 보니 정부 입김이 상당히 세다고 하는데 자국 내에서는 그래도 꽤 크고 잘 나가는 회사로 꼽힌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선진국들 플래시 메모리 업체들의 평가로는 이 양치 메모리는 경쟁사들보다 기술력이 무려 수십 년 이상 뒤처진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렇게 해서 혹시라도 대박을 냈다면 대주주격인 정부나 지자체에서는 큰 공을 세운 게 되고 그러면서 더 높은 분들한테 신임을 받을 수는 있지만 만약 실패한 경우엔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어차피 자기 돈도 아니었고 그냥 세금이기 때문에 그것이 곧 무리한 몰빵식 투자를 불러온 것이 아니냐라고 분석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부분도 일부는 이해가 가는 게 중국은 반도체 소비 부문에서는 세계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하긴 저쪽은 1인당 핸드폰 한 번만 새로 바꾼다고 해도 엄청난 양이 필요하겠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들도 반도체를 만들어 보고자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 왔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한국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회사들의 기업 비밀을 빼가거나 아니면 임원진들을 4배, 5배 정도의 초고액 연봉을 제시하면서 스카우트해갔다는 건 이미 유명한 얘기죠. 여담이지만 작년에는 삼성전자가 중국으로의 전직을 금지시켜달라면서 가처분 소송을 낸 것만 이미 5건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반도체 업계에서는 기술 유출이 심각하고 그리고 사실 사람 심리가 연봉을 몇 배를 더 준다는데 딱 잘라서 안 된다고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겠죠. 그런데 그 정도로 열심히, 아니죠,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진행시켰던 이 반도체 사업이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이뤄낸 게 없을 정도로 실패로 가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동안 들인 286조 원이라는 돈에 비해 본전도 못 뽑는 거죠. 한 관계자는 중국의 금융 전문 차이신이라는 매체에 이렇게 말했는데 한국의 삼성전자는 어떻게 주변국들의 견제에도 꾸준한 수출 실적을 보이는지 정말 궁금하다. 그리고 반도체 산업이 한국을 먹여 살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것이 어느 정도인지 이제야 알겠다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한편 내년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좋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증권계에서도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대형 반도체주를 대거 매수하는 현상이 나타났는데 그만큼 한국의 반도체가 내년에 호황을 누릴 거란 기대감이 컸기 때문이겠죠. 때맞춰서 독일의 페이턴트 사이트라는 경제 분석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발표를 하나 했습니다. 2019년 글로벌 디지털 이노베이션 랭킹이라는 보고서인데 직역을 하자면 전 세계 IT나 전자계열 회사 중에 삼성전자가 가장 혁신적이다 라는 것인데 이것은 삼성의 가치가 높다, 뛰어나다, 잘 나간다 등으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참고로 5위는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미국의 퀄컴, 6위가 미국의 포드, 7위가 인텔, 8위가 마이크로소프트, 9위가 소니고요. 그리고 구글과 애플은 10위권 안에는 보이지가 않네요. 그런데 놀랍게도 무려 3위가 우리의 LG전자입니다. 이거 한국에서 조사한 것도 아니고 독일에 있는 경제분석 회사에서 발표한 자료에 삼성이 1위, LG가 3위라니 대단하다는 말밖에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해당 관계자의 분석 평론으로는 삼성과 LG가 만약 반도체 딱 하나만 뛰어났다면 퀄컴이나 인텔에 밀렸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들은 다른 분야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그리고 TV나 가전제품에서도 모두 혁신기업이란 평가를 받고 있다. 우리는 그 부분을 우수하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결과적으로는 돈으로 한국에서 사람을 다 빼가서 성장해보겠다는 이쪽 반도체 업계의 전략, 그리고 수출에 타격을 줘서 반도체 공장을 멈추게 해버리겠다는 저쪽의 전략도 모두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반도체는 강합니다. 우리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추격자들을 크게 뿌리치고 독주하길 기대해봅니다.